네, 네덜란드 도착했습니다. 아, 함부르크의 누나 집에서 한 사 일 동안 쉬고 네덜란드 왔는데, 아, 네, 누나 집에서 약간 장염 비슷한 게 걸려서 지금 몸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 그래서 그냥 숙소에서 계속 쉬다가, 네, 저녁에 잠깐 나왔는데, 네덜란드 진짜 건물 자체 하나하나가 다 예뻐요. 정말 낭만 있는 도시인데 이제 대마가 합법인 도시니까 아, 대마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그래서 계속 대마 냄새 맡다가 담배 냄새 맡으니까 갑자기 담배 냄- 냄새까지 약간 향긋해지는 그런 곳인데, 네, 일단 오늘은 못 움직일 것 같고 내일 또 움직이도록 할게요. 몸이 좀 빨리 낫기를 바라면서 오늘 숙소 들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일곱 시 반입니다. 여기 잔세스칸스라는 암스테르담에서 풍차를 볼 수 있는 곳이 있다 해서 왔는데, 예, 빨리 온 이유는 제 친구가 커뮤니티에 춤추는 거 올려달라고 올려놨는데, 아무리 이제 부끄러움이 없어졌다 해도 이제 제가 춤을 너무 못 추기 때문에 사람들 있을 땐 절대 못 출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 사람이 아무도 없는 이 시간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시간 동안 버스 안에서 계속 봤는데 하필 또 어려운 춤을 해달라 해가지고 맞짱 뜨고 싶습니다. 만나면. 일단 여기 오늘 돌아다니고 뭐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춤부터 추고 생각해 볼게요. 아이씨. 아유, 저 풍차 보인다. 좋네요. 근데 저런 것들만 보면 되지 굳이 왜 내 춤을 보고 싶어가지고. 네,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하, 지금 <laughs> 오기 잘했네요. 그래서 딱 찍고 뭐 딴 걸 할 걸 생각해야겠네요. 예쁘다. 좋네요. 아침 여덟 시 이전에 오면 어, 여기를 전세 낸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무도 없네요. 하하하. 네, 여러분도 여섯 시 오십 분에 버스 타면 됩니다. 오, 풍경, 씨, 뭐야.
여기 운하 있고 또 이렇게 네, 제 뭐고 헬리콥터가 저 이름 뭐더라? 어, 저 친구들 있고. 네, 튤립이 지금 철이 아니어서 안 나는 건가? 튤립 한 번도 못 봤네. 아주 좋은 곳입니다. 와, 따 자전거 많이 탄다잉. 여긴 걸어 다니는 애들 못 봤어요. 다 자전거 타고 다니네. 좋은 현상입니다. 아, 다음에 어우, 멋진 도시입니다. 대마 냄새만 좀 많이 나서 그렇지 도시는 진짜 멋져요. 아, 신기하게 쳐다보시네. 네, 또 네덜란드 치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마트에서 치즈 사서 먹으려고 합니다. 어제까지 <laughs> 계속 설사만 했는데 먹어도 되겠죠? 또 치즈가 녹았어요. 날씨가 더워가지고. 치즈. 자, 이거 하나에 이백칠십사 칼로리, 단백질 십육 그램, 지방 이십삼 그램. 와우, 일 대일 비율이네요. 아니, 짜장면집처럼 이중 포장해놨어, 치즈를. 와, 예, 괜히 샀다는 후회가 들기 시작했습니다. 냄새가 쉽지 않네요. 네, 이름 모를 치즈. 아, 리옹에서 너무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거, 얘는 요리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생으로 먹으니까 조금 꾸릿꾸릿하고 짜고 시고 한데 음, 요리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그 곰팡이 낀 치즈, 뭐 치즈가 뭐 다 곰팡이긴 하지만 톰과 제리 나오는 거. 얘는 단백질 십팔에 지방 이십오. <laughs> 옛날에 아빠 회사 따라가면 공장에서 나는 냄새, 그냥 오래된 공장에서 나는 냄새거든. 그거를 혀로 핥는 맛이야. 아이씨, 이거 다 해가지고 칠천 원인데. 이게 그 제일 무난하게 생긴. 오, 이거 진짜 어떻게 먹지? 큰일 났네. 이 친구는 어, 단백질 이십삼, 지방 이십사. 비슷하네. 뜯는 게 다 이상해, 이게. 얘 에멘타 치즈 같은데? 응. 얘가 그나마 제일 먹을만 하구만. 얘네들은 고이 모셔놨다가 네, 요리할 때 써먹겠습니다. 어우, 얘 진짜 최악의 맛이다. 네, 어, 네덜란드입니다. 오늘 풍차마을 갔다가 좀 쉰 다음에 지금 저녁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네덜란드가, 네, 네덜란드가, 오씨, 네, 네덜란드가 엄청 향락적인 도시로 유명하잖아요. 어, 이천 년대, 이천 년도에 세계 최초로 매춘을 합법했고, 뭐야 이거. 그리고 어, 대마도 이천팔 년도부터 이제 풀면서 대마나 그리고 이제 매춘 같은 거에 엄청 관대한 나라인데, 그래서 도시를 걷다 보면 대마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그래서 담배 냄, 담배 냄새가 향기로울 정도로 대마 냄새가 진짜 많이 나는데, 그래서 어쨌든 뭐 그런 도시인데, 이 도시가 그거의 특성에 맞춰서 그런 박물관을 내고 그런 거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홍등가 거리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 근처에 또 대마 판매랑 대마 박물관이 있어서 좀 구경을 해볼까 합니다. 그 군대 동기 중에 네덜란드 살았던 친구 있어서 물어보니까 어 거기 막 총기 사고도 나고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 하고 사진 찍는 것도 금지한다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영상을 잘 남겨보겠습니다. 조금 무섭긴 하네요. 지금 저녁 여덟 시인데 도착하면 한 여덟 시 반. 그리고 좀 제대로 보려면 열 시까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행 다니면서 어, 긴장을 딱 세 번 했거든요. 처음 유럽 도착했을 때랑, 그리고 프랑스 제일 처음 도착했을 때, 그리고 지금 <laughs> 살짝 긴장돼요. 별일 없겠죠? 별일 없어야 될 텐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가, 막 유- 영상 보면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가봐야지 알 수 있는 거니까.
There's so many things that we don't use.
아, 네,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 museum이 대마박물관. 네, 입장료가 입장료가 구 유로인데 저는 돈 주면서까지 대마 산업을 네, 키우고 싶지 않기 때문에 굳이 가지 않겠습니다. 여기 뭐 대마 카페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이제 저희 핑크색 불빛들이 나오는데 이제 네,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찬양을 좀 더 크게 틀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사람이 은근히 많아가지고 뭐 괜찮을 것 같네요. 카지노. 아, 아니 에이디 inside는 제법 남자 여자 들어가는 입구가 다르네요. 아씨, 비디오를 대놓고 파네요.
Yeah, I know, but that was at like one o'clock in the afternoon.
보면 다 얼고 씨. 네, 성행위를 쇼로 해가지고 거기서 술 팔고 뭐 입장료 받고 하는 곳도 있고, 성인용품 샵도 엄청 많고.
Oh yeah, it's, it's the
네, 아까 여자분들 그 유리 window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coughs> 속이 안 좋아집니다. 네, 어, 대부분 성을 파는 곳이랑 strip show를 하는 성행위를, 성행위를 strip show 하는 곳이랑, 그리고 성 판매를 하는 곳이랑 술집이랑 네, 성, 성기용품 파는데 네, 이렇게 있는 것 같네요.
네, 어, 성행위는 절대 팔려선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네, 성 관련 규제는 풀어주다 보면 언젠가 이렇게 될 거고, 이게 더 심화되면 진짜 길게는 아동학대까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성행위는, 성행위에 대한 규제는 네, 엄격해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사람을 팔잖아요. 이게 노예랑 다를 게 뭐야. 네, 이렇게 유리창이 있고 저기 여자분이 앞에서 기다립니다. 그러면 한 이쯤에서 사람이, 남자가 대기하고 있으면 여자가 손짓을 해요. 그럼 들어가면 네, 성을 그냥 파게 되는 겁니다. 씨, 이게 말이 되냐고. 근데 이게 합법인 게 너무 화가 나요. 어, 봉둥가 거리랑 또 대마초 박물관 있는 곳을 좀 다녀왔는데, 네, 확실히 성은 네, 팔거나 상품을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성 관련된 법규는 절대 너그러워서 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너그러워졌을 때 현상이 저거고, 저것이 더 심화됐을 때는 네, 뭐 아동성폭행까지 이어질 수 있고 또 더 심화될 수도 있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은 악하기 때문에 계속 그런, 어, 더 악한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항구 도시니까 뭐 그런 것들이 좀 더 자유로웠던 것 같기도 하고, 여튼 네, 뭐 좀 생각이 많이 드는 경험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거의 만약에 가시려면 네, 소매치기 꼭 조심하시고, 그리고 네, 사진 찍는 거 그런 거 좀 잘못 찍으면 잡혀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흑인 형님들한테. 그래서 좀 조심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많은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영상이 어떻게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 좀 무서워가지고 엄청 대충 찍고 엄청 빨리 찍고 엄청 뭐 카메라 휙 돌리고 해가지고 뭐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제 생각이 드러날 수 있는 정도의 영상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네덜란드 여행 끝났습니다. 내일은 브뤼셀을 갑니다. 브뤼셀 가서 또 와플도 먹고 초콜릿도 먹고 네, 광장도 가보는 그런 하루를 위해서 네, 오늘은 이제 숙소 들어가서 쉬고 내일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 오씨, 공포영화인 줄 알았네, 씨. 애들이 무섭게 생겼어.